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펙스 7주년 이벤트 아이템 가장 싸게 구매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7주년 milestone 이벤트에는 신화 피스키퍼, 신화 파편, 그리고 reactive 팩까지 포함되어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먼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현질으로만 모든 아이템을 수집한다면 총 30,300코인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가장 비싼 코인 2번, 6,700코인 1번, 1,000코인 1번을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총 353,400원을 결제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모든 수집 아이템을 구매한다는 전제입니다. 첫 번째, EA 구독 활용. 두 번째, 스팀 월렛 싸게 충전. 세 번째, 무료 보상팩. 네 번째, 금속 재료 사용하기. 첫 번째, EA 구독 활용. 스팀에서 EA 플레이라고 검색하시면 EA 구독형 상품이 1개월에 7,000원이라고 나오는데 해당 구독권 사용 시 에이펙스 코인을 10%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독권 구매 가격보다 더 많이 할인을 받으면 이득이므로 70,000원을 초과의 코인을 구매하셔야 된다면 EA 구독 후 구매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구독 시 자동 결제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스팀 계정 정보, 구독 관리에서 자동 결제를 꺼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스팀 월렛 싸게 충전. 스팀 사용 시 스팀 월렛을 충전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보다 싸게 스팀 월렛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은 문화상품권 충전입니다. 네이버에서 문화상품권 검색 후 쇼핑을 보시면 문화상품권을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해당 문화상품권으로 스팀 월렛을 충전하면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며 1번의 EA 구독 또한 문화상품권으로 스팀 월렛을 충전 후 구독하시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3번 무료 보상팩. 현재 이벤트 챌린지로 포인트를 모으면 보상을 지급합니다. 3000포인트에 7주년 이벤트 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로 팩 1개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금속재료 사용하기. 가지고 있는 금속재료가 1650개당 1개의 팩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팩 1개당 약 1000 에이펙스 코인, 약 13,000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구매하는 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만약 정리만 보고 싶어서 챕터 넘기기로 여기까지 오신 분께 알려드립니다. 이전 챕터 가격을 낮추는 방법을 보지 않으셨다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꼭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최종적으로 구매하는 법은 먼저 내가 팩 몇 개를 코인으로 구매해야 하는가를 계산해야 합니다. 제 계정을 기준으로 알려드리자면 저는 현재 30,600 금속 재료가 있기 때문에 18개의 팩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 보상팩도 있기 때문에 총 19개의 팩을 현질하지 않고 얻을 수 있죠. 여기서 잠깐 주의점! 저는 이번 이벤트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을 거라 퀘스트를 완료해 3000포인트를 달성하여 무료 보상팩을 얻었지만 아이템을 구매하실 거라면 절대 이벤트 챌린지를 먼저 완료하면 안됩니다.
그럼 제가 구매해야 하는 팩은 17개, 팩 17개의 가격은 11,300코인입니다. 따라서 가장 비싼 코인 한 번만 구매하면 되고 7만원을 초과해 결제해야 하기 때문에 EA 구독으로 10% 할인 혜택을 받으면 11만 6,910원, EA 구독비 7,000원을 더하면 12만 3,910원의 스팀 월렛이 필요하고 네이버에서 문화상품권으로 5만원 2개, 3만원 1개 구매 시 최종 금액은 12만 2,900원입니다. 만약 나는 금속 재료가 하나도 없다는 분들을 위해 계산해드리면 무료 보상팩 1개가 있기 때문에 구매해야 하는 팩은 35개, 팩 35개의 가격은 29,600코인, 따라서 가장 비싼 코인 2번, 6,700코인 1번 구매하면 되고 7만원을 초과해 결제해야 하기 때문에 EA 구독으로 10% 할인 혜택을 받으면 30만 6,360원, EA 구독비 7,000원을 더하면 31만 3,360원의 스팀 월렛이 필요하고 네이버에서 문화상품권으로 5만원 6개, 만원 2개 구매 시 최종 금액 30만 800원입니다. 만약 나는 스팀 월렛을 더 싸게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면 해당 방법을 이용해서 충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지켜야 하는 규칙 하나, 이벤트 무료 보상팩과 금속 재료로 구매하는 팩은 할인팩, 그러니까 에이펙스 코인으로 팩 12개를 구매하고 나서 얻으셔야 합니다. 현 에이펙스 이벤트 상점 규칙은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이벤트 아이템이나 팩의 개수에 따라 할인율이 달라지고 할인은 에이펙스 코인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할인팩을 전부 구매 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팩을 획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이벤트가 혜자인 이유는 사실 예전 신화 R99나 듀얼 카타나와 가격을 따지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이번엔 신화 아이템 2개와 reactive 팩 1개를 같은 가격으로 획득할 수 있는 점이 이번 이벤트가 혜자인 이유입니다. 특히 신화 파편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팩 500개를 여는 것보다 저렴한 편이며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다시 1년을 기다려야 한다는 점을 생각하면 말이죠. 여기까지 에이펙스 7주년 이벤트 싸게 구매하는 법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럼 에이펙스 게임에서 봅시다.